저 자동차 타이어도 공기를 넣잖아요. 자전거 타이어도 공기를 넣잖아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자전거도 왜 오래 안 타면은 바람 다 빠져 있죠. 자동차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도 한번 공기를 주입하고 나면은 그 공기가 거기에 평생 남는 게 아니고요. 아주 미실미실하게 어딘가에는 계속 정말 눈에 띄지 않게 미세하게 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육안상으로는 딱 봤었을 때 그렇게 공기압이 괜찮다고 보일 수는 있을지언정 실질적으로 공기압 측정기 요즘에 뭐 시중에 파는 거 되게 많은데 공기압 측정기로 재보면은 그거 차에 하나씩 꼭 갖고 계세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거를 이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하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많이 공기압이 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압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누가 준비한 것처럼 여기에 있어. <laughs> 저는 예전에 제가 스마트 탈 때 그때 이제 요거를 스페어로 하나 둔 게 있었어요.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었습니다. 얘는 그러니까 젠쿱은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서 예전에 저 한번 타이어 펑크 났었을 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은 적이 있었었는데 저 모닝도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요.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펑크 수리 키트이 있었었는데 공기 주입기 여기다가 무슨 액체를 넣어갖고 공기를 주입을 하면은 액체가 빵꾸를 메꿔가지고서는 타이어 샵이나 카센터까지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충전재 같은 거? 메꿈제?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그거 쓰면은 그 타이어 버려야 돼요. 그냥 지렁이 받고 마는 게 낫지. 그래서 그냥 저희 보험회사 너무 친절하게 잘 돼 있잖아요. 불러갖고 지렁이도 박아주시고 공기압도 채워주시고 다 해주시니까 딱히 그렇게 크게 필요는 없는데 그냥 집에서 그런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런 걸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괜찮으니까 요걸로 젠쿱 타이어 공기압 체크 한번 할게요. 저 안 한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는 시가잭에다 꽂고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동을 꼭 틀어둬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방전돼요. 자, 요거 구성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고요. 열면은 이렇게 안에 설명이 써져 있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그냥 무시하시고, 자, 여기 보면은 타이어 공기압을 이제 넣을 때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시거잭에 들어가는 배선입니다. 그래서 얘를 일단 다 뽑아야죠.
그리고 이제 네, 요거를 보시면은 얘가 이제 타이어에다 실질적으로 주입할 수 있는, 공기 주입할 수 있는 그 구찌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얘는 여기 뚜껑을 열어서 충전재를 넣어서 공기 주입할 때 같이 충전재가 들어갈게끔 해준 역할을 하는 건데 그거는 쓰는 거 아니고, 네, 젠쿱은 여기에도 시가잭이 하나 있어요. 그래갖고 요걸로 이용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요거를 꽂고 살짝 문을 해두고, 자, 그리고 공기압을 확인해 보시면은 네, 보시다시피 얘가 공기압이 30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젠쿱의 권장 공기압 자체가 네, 권장 공기압이 둘둘 40 19가 35입니다. 그러니까 5psi 정도 바람이 지금 운전석 뒷바퀴는 빠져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갖고 네 바퀴를 다 공기압을 확인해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공업사에서 공기 펌프로 해가지고서 넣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저는 현재 보시다시피 공기압을 한 38 정도로 다 채우고 있습니다. 좀 가볍게 다니려고요. 항상 저는 조금 오버해서 넣기는 합니다. 마지막 앞 타이어.
어우야, 보시다시피 지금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6, 7 정도 많이 빠져있죠? 채워넣죠. 채워넣겠습니다. 네, 젠쿱은 일단 끝났고요. 뒤에 모닝도 그냥 이거 펌프 꺼낸 김에 뒤에 모닝도 불어주고, 그리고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공기압 체크 항상 잘하세요. 연비에도 중요하고 운동 성능에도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우선이잖아요. 공기압이 없다라는 거는 안전상의 문제가 분명히 생기는 거고, 너무 많아도 또 반대로 안전상의 문제가 생기는 거지만은 어쨌든 간에 적정 공기압 항상 중요하니까 공기압 체크 꼭 잘 해주시고요. 저는 모닝 공기압 보고 그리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즐태하세요.